일본 서버에서 이 스카우트 뽑기 이벤트를 좀 경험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처음에는 삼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또 일곱 번째는 이십 퍼센트 할인 조금씩 싸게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이용해가지고 우리 가로우 형 한번 영접해보도록 합시다. 가로우 형이 언제 나올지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일단 뭘 할 거냐면은 다이아 먼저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충전 보너스 오천 플러스 오천. 여기 또 팔백 다이아 받아가지고 만 팔천 다이아 가봅시다. 자, 이게 얼마지? 어이구야, 유에스 구십일 달러 얼마지 이게? 음메. 저 현실 될 때 다시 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다이아를 만 천 개를 충전해놨습니다. <laughs> 그럼 그렇지. 나를 막을 수 있는 녀석이 어디 있겠느냐. 우리 가로 형님 영접하러 가봅시다. 과연 여기서 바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좋은 예감이 든단 말이죠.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어. 가자. 아, 바로 가자. 삼십 번째 Let's go! 가로 형님! 제발 가로 형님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야지. 유튜브하기 뽑힌다고요 형님. 제발요. 원펀치 한번 해볼까? 이거 뭔가 슬슬 노란 거 나올 각이 된 것 같은데? 아, 저희 가로 이미지 뽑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와우, 노란띠. 아, 이 녀석 태권디주 도배했다. 저지르겠습니다. 가로를 만날 수 있어. 진짜로 노란 거. 아, 이 형 진짜 비싼 형이네. 알았어, 더 줄게. 가보자. 기다려! 딱대! 한번 더 구매 완료!
너구리라 안 나온다는 것이 학계의 정설.
슈퍼챗으로 저주를 걸고 있네. 노란 거 하나만. 와! 드디어 나왔다! 야! 가로! 누구야! 야, 가로다.
終わりだ。
아, 나왔다. 힘든 싸움이었다. 야, 진짜 힘든 싸움이었다. 아, 그리고 형님들 솔직히 이거 솔직히 좀 사야 되지 않을까? 나 여기까지. 와! 와! 뭔가 뿌듯해.
이 뭔 개소리야!
가로 스킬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로 스킬은 타겟인데 아마 전체 공격을 할 거예요. 봅시다.
終わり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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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와! 아니, 이런 식으로 광역 공격을 한다라. 그리고 지금 보면 내상을 입혀가지고 여기에 때리면은 엄청나게 세게 딜이 들어갑니다. 툭! 아따! 든든하다. 평타. 잠깐만! 강한데?
One hour later.
혹시 가로 있는 랭커 형님 없습니까? 남아있는 거 아니지? 그럴 리가 없어. 자, 가로한테 한 대 맞으면 어떤 기분일지 맞아서 판단해보자. 가로 나 쓸어버리는 거 나 구경하고 싶어, 왠지.
終わりだ。
오!
くたばれ。
나를 공격해! 와우! 이거지! 가로 살았다. 여러분, 가로한테 불굴이 있네요? 야, 씨, 가로가 뭔가 인스럽게 걱정없이 붙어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이 녀석 봐라. 이 형은 가로가 잠깐만, 이건 손 넘었지. 야, 이건 이기지 않을까, 내가? 이 녀석 짜고 경험치 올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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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사, 살았다.